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10월 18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셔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울은 1절, 2절, 오늘 본문의 1절, 2절에서 구원받기 이전에 인간이 처해 있던 비참한 상태를 적나라하게 묘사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영적으로 죽어 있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죽음은 그들의 허물과 죄에서 시작됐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되어 있음을 뜻합니다. 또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과거에 이 세상 풍조를 따랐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세상의 방법과 여러 가치에 순응하며 살았음을 뜻합니다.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에베소 교인들은 자기 자신과 세속적인 가치에 권위를 두었고 그것을 목적 삼아 자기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살았습니다. 또 바울은 이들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즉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을 따랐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모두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를 가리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바로 이 마귀의 지배를 받으면서 거짓과 악을 행하면서 살았던 것입니다.
1, 2절에서 너희가 에베소의 교인들을 향한 것이었다면 3절에서 우리는 바울을 포함한 유대교 교인들을 뜻합니다. 바울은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율법을 소유했던 유대인도 이방인보다 조금도 나은 점이 없음을 시인합니다. 여기서 육체의 욕심이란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3절에서 바울을 포함한 유대인들이 하나님도 알고 율법도 소유하고 있었지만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았다는 것을 말하는데, 이를 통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 죄 아래 있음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4절부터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진노를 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측량할 수 없는 큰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6절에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만물을 통치하는 영광을 누린다는 뜻입니다. 바울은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목적을 밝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베푸신 풍성한 은혜를 오는 세대에 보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하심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으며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인 교회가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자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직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확실히 하기 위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인간의 행위에서 나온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절에서 바울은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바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선포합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을 가리켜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창조하신 새로운 피조물이 바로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그와 함께 일으키시고 하늘에서 그와 함께 앉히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그저 은혜일 뿐입니다. 그저 은혜일 따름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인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지혜를 온 세상에 드러내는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과 지혜를 온 세상에 드러내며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행할 선한 일은 무엇인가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10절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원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을 향하여 달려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성령의 함께하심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기 원하오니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